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 있네. 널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성경에 써 있네. 아멘. 하나님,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예슈아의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열방의 모든 교회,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기 원하고, 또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열망, 간절한 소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그 사랑, 그리고 열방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이 대한민국과 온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하기 원하는 간절한 열망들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시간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기 원합니다. 주님 영광만 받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혼자 예배하시는 분들 계시고, 또 가족들이 예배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아시는 분들이 또 모여서 또 예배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능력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 9장의 말씀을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사도행전 9장 우리 1절부터 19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아멘. 자, 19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제 예루살렘 그리고 사마리아에서 있었던 사건들이 있었죠. 빌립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장면들이 있었죠. 이제 누가가 관심 있게 지금 또 다시 그려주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사울이라는 인물이었어요. 스데반 집사님과 정반대로 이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공동체를, 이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 공동체를 완전하게 없애버리고 싶었던 사람이 이 사울이었어요. 자, 이 사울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그가 변화되었고 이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앞으로 행해 가시는지에 대한 그 서막이 지금 이 9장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는 정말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산다고 생각하고, 내가 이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고, 내가 이렇게 살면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않겠어요? 사울은 자기가 하는 일이 너무나 합당하다고 여겼고, 지금 예수라는 어떤 이 한 사람을 메시아라고 믿고 따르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 증오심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사울이었어요. 여러분, 사울처럼 내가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을 대적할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서 거듭나고, 그리고 그 사람의 삶이 변화되어서 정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 전까지는 그가 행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지금 사울이 지금 그런 상황이었어요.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받아서 멀리 멀리까지 다메섹까지 가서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지금 가두겠다는 거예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지금 다메섹으로 지금 사람들과 자기의 무리들을 데리고 다메섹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 다메섹 도상에서 길 위에서 주님께서 사울을 만나주신 거예요. 빛으로 만나주셨어요. 빛으로 만나주셨는데, 빛으로 만나주시니까 즉시 눈이 멀어 보일 정도로 땅바닥에 쓰러져서 사울이 지금 헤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저는 예수를 만났을 때가 기억이 항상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하나님께서 만나주시잖아요. 성령께서 역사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단 몇 초? 단 몇 초 안에 내가 누군지를 알게 돼요. 지금 사울이 자기가 누군지, 자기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자기가 지금 그동안 무슨 짓을 했는지, 어떤 악한 일을 하고 지금 살았는지, 사울이 예수님께서 뭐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알까요? 아니에요. 지금 오늘 본문을 보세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했을 때 사울이 말을 해요. 지금 엎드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주님, 당신이 누구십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물론 22장, 26장에 가면 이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나오는데, 여러분, 사울이 자기가 죄인이라는 거, 사울이 지금 예수님을 핍박했다는 거, 사울이 지금 공동체, 예수 믿는 공동체를 지금 박해하고 그들을 잡아가두고 스데반을 죽는데 자기가 동조를 하고 했던 이 모든 일들이 여러분 얼마나 예수님께서 그것을 다 설명해야 사울이 알았을까요? 아니에요. 단 몇 초면 끝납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자기가 어떤 인간인지 어떤 사람인지 단 몇 초면 끝이 나요. 저는 정말 짧은 순간에 제 인생 아주 어렸을 때부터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았던 모든 죄악이 다 떠올랐어요. 그야말로 필름처럼 지나갔어요. 그리고 내가 완전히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나는 죽어 마땅한 사람이고 나는 정말 구제받을 수 있는 어떤 길도 없다는 것을 단 몇 분 안에 저는 순식간에 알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자기가 누군지를 알게 됩니다. 자기가 지금 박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군지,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뭔지. 사울이 지금 여기 지금 누가는 여기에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얼마든지 상상해 볼 수 있어요. 지금 땅바닥에서 떼굴떼굴 굴르고 눈물 쏟고 콧물 쏟고 자기가 해온 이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지금 몸둘 바를 모르는 거예요. 그야말로 몸부림치는 겁니다. 땅바닥을 쓸고 다니면서 옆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저 미쳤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울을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말씀합니다. 너는 일어나서, 지금 이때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지금 5절과 6절 사이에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지금 사울에게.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너에게 이를 자가 있다. 지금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은 사람이 거기 있는 거예요. 이 다메섹에. 그래서 사울이 지금 눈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눈이 멀어버렸죠. 그래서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데리고 시내로 갑니다. 다메섹으로 들어가요. 거기에서 이 사람이 사흘 동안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뭘 했을까요? 여러분 9절에 보시면 그 내용이 나오는데 충분히 우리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사흘 동안 사울이 뭘 했을까? 예수님을 만난 뒤에 이 사흘 동안 뭘 했을까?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을까요? 얼마나 자기의 삶에 대해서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을까요? 얼마나 울고 또 울었을까요?
저도 몇 날 며칠 울었어요. 눈물이 그냥 줄줄줄줄 나요. 눈물이 쏟아져요. 내 죄 때문에 눈물이 쏟아지고, 내가 이렇게 살았던 것 때문에 눈물이 쏟아지고, 그리고 나 같은 죄인을 만나주신 하나님 때문에 눈물이 또 쏟아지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에 또 눈물이 쏟아지고, 몇 날 며칠을 지금 사흘 동안 아무것도 먹을 수 없을 정도로 사울이 먹는 것을 마시는 것을 다 피하고 사흘 동안, 뒤에 가보면 아나니아에게 주님 말씀하시죠. 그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 사울이 이 사흘 동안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완전히 자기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거죠. 그리고 기쁨에 또 감사에 얼마나 얼마나 사울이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 얼마나 많이 울었을까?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환상으로 말씀하십니다. 환상으로 나타나세요. 뒤에 보시면은 11절에 말씀하죠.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지금 아나니아를 주님께서 만나주신 장면을 사울에게 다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나니아가 겁이 나요. 왜냐하면 사울에 대한 소문을 지금 듣고 있거든요. 이 사람이 여러 성도들에게 해를 끼치고 예루살렘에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다 알고 있고, 또 이 다메섹에도 왜 왔는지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받아서 사람들 잡아 가두려고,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잡아 가두려고 지금 왔다는 것까지 지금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미리 아나니아에게 이 모든 과정들을 주님께서 다 미리 말씀하셨고, 사울에게도 아나니아가 올 것에 대해서 다 말씀하신 거죠. 아나니아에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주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아나니아가 이것을 알지 않았다면 거기 갈 일도 없고, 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사울이 어느 날 갑자기 예수를 만났는데 그걸 누가 인정을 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인정하겠어요? 지금 예루살렘에서 인정하겠습니까? 이거 다메섹에서 인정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그 공동체에서 누가 인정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말 이 사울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사울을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할 텐데 어떻게 이 공동체 안에 들어가게 하시는가를 지금 세밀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세요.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 다음에 이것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고난받을 것에 대해서까지도 아나니아에게 미리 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사울이 얼마나 고난을 많이 당했습니까? 실제로. 이것을 미리 아나니아에게 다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이 환상을 보고 나서 순종해서 갑니다. 사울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찾아가서 형제 사울아 라고 불러요. 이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다 형제죠. 형제 사울아. 17절에 말해요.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서 너로 다시 보게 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자, 그렇게 말을 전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다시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세례를 받습니다. 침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고 강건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오늘 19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친밀하게 사울을 지금 이 공동체 안에 들어가게 하시는지. 아나니아라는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이 한 제자, 예수님의 제자를 통해서 이 공동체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지금 준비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저도 그랬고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어떤 선입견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울이 변화될 거 누가 생각했습니까? 어떤 사람이 생각했을까요? 사울이라는 사람이 변화돼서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를 만나서 이 교회 공동체 일원이 되고 이 사람이 복음을 전할 것에 대해서 누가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열방에, 그리고 이 대한민국에, 그리고 우리 주변에 정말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사람들, 정말 과연 저 사람이 예수를 믿을 수 있을까? 저 사람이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을까? 저 사람은 저렇게 박해를 하는 사람인데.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만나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세요. 우리는 다만 기도하고 끊임없이 복음을 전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울과 같은, 지금 실제로 이스라엘 땅에는 이 사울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울을 만나 주셨던 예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땅에 이 수많은 사울들을 다시 만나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가 이스라엘 땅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이스라엘 땅에 이 사울이 변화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이 사울이 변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사도가 돼서 온 유럽까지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땅에 수많은 유대인들 가운데, 그리고 열방에 있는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변화돼서 사울처럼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이 변해서 제자가 되었습니다. 사울이 변하여 사도가 되었습니다. 사울이 변하여 예수님의 공동체 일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땅에 온 열방에 이 수많은 사울과 같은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그들이 변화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 가운데 주님이 이렇게 직접 만나주셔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사울은 예수를 만나고 미적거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미적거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거듭난 사람들은 미적거리지 않습니다. 즉시 복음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즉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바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아버지여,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아버지, 대한민국과 열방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의 삶이 정말 미지근한 삶을 살고 있다면 과연 내가 거듭난 자인가? 과연 내가 예수님을 만난 자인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예수를 믿는 자답게, 예수님을 만난 자답게 복음 전하는 자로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완전한 변화를 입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드린 귀한 예물을 주님 받으시고 아버지 드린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에게, 바울에게, 사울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 것처럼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우리 성도들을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소서. 우리 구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